자, 오늘 이브이첨단소재 그래도 어느 정도 육천선 방어하면서 마무리를 했죠. 어, 제가 그래도 웬만하면은 밑에 떨어뜨릴 그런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있긴 있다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또 소식이 들렸죠. 자, 온영두, 어, 이 새끼가 이제 에스엘바이오닉스에서 이제 사외이사에서 물러난다. 그러니까 이제 뭐 발 빼겠다 하는 거. 자, 여기서 확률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가설을 두 개 세워볼게요. 자, 지금 가설이, 자, 첫 번째 온영두가 물러났다. 어, 이제 그 이제 경영진에서 경영에서 전문 경영인을 세운다고 했어요, 지금. 자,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될까봐 발 뺀다. 그리고 진짜 이제 주가 부양을 위해서 위해서 예 이거예요. 지금 두 개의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둘 다 가능성이 높아요. 언론에 나오고 케이비에스 시사창 이게 나온 게요. 솔직히 뭐 이브이첨단소재 얘기가 맞는데 이브이 얘기는 안 나오고요. 바이오 얘기 나왔어요. 바이오. 에스엘바이오 얘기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나와 있던 가정을 하나하나 해볼게요. 자, 왜 이게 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는가? 자, 보세요. 현재 이 대주주 넥슨바이오 보세요, 여러분들. 빠집니까 이렇게? 자, 여기의 대주주 스튜디오 산타, 산타클로스. 자, 얘 보세요. 무상 유상증자 때문에 관련이 있지 얘가 이것 때문에 빠진 건 아니에요, 절대. 자, 그러면은 다이나믹 디자인 얘는 또 같이 빠지죠. 그런데 또 여기서 볼게요. 솔직히 이브이가, 이브이가 문제가 됐으면은 얘 지분을 들고 있는 넥슨바이오가 당연히 주가 떨어집니다. 근데 방어 잘하고 있어요, 정말. 그러면은 또 얘가 문제가 되면은 얘가 문제가 되면 얘도 문제가 되겠지만은 또 얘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스튜디오 산타도 같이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근데 웃긴 게 다이나믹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누구예요, 여러분들? 이브이첨단 소재예요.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유력한 게 이 다이나믹이 문제되기 때문에 얘가 문제돼서 얘 지분을 들고 있는 이브이가 떨어지는 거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온영두가 사퇴한다, 뺀다는 거는 이 주가 부양을 위해서 그나마 좀 호재를 더 만들어서 나는 주가 조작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내가 경영에서 물러나겠다. 발 빼는 거보다는 밑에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당연히 문제가 되는 기업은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브이첨단 소재가 지금 생각보다 방어를 좀 잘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들도 지금 세력들도 지금 물려있다고. 더 떨어지면 더 골 때려요. 얘들도. 최대한 방어를 해놓고 올려야 된다. 자, 근데 수급 볼게요.
좀 물량 많이 뺐어요. 근데 기관이 또 들어왔네? 기관이? 리스크를 정말 싫어하는 기관이 들어왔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리스크가 없다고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그럴 가능성 상당히 높죠. 아무튼 간에 지금 다이나믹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다이나믹 영상 오늘 올렸죠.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한 번 더 정리를 할게요. 현재 다이나믹이 이게 유상증자 철회 때문에 뭐예요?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됐죠. 그러니까 이제 불안정하는 거예요. 작전주다 뭐다 하면서 얘들 뭐 난리 나는 거 아니냐. 근데 저 또 얘기가 또 나오는 게 아까 제가 점심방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여의도 땡땡 슈퍼 아 그 땡땡 개미가 이제 자꾸 제 영상에 있는 내용을 자꾸 따라서 저녁에 올린다. 며칠째 사람들이 저희 지인들이 자꾸 얘기를 한다. 니 지금 그 니 내용 베껴서 다른 데서 올리고 있는데 니 내용 다 뻘까먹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또 오늘 볼게요. 저 여기서 한 얘기가 또 이제 그쪽에서 또 흘러나오는 얘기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자신만만하면은 동시간대 라이브 방송에서 누가 더 이브이에 대해서 잘 아는가 이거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 자신 있으면 라이브 방송 동시간대 저랑 키고 어, 누가 더 주식을 잘 알고 이브이에 대해서 잘 아는지 대결합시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걔들 방송 보지 마세요. 상장 폐지 요건도 모르는 주식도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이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자, 그래서 이 다이나믹 디자인, 자, 여기 중요해요. 지금 얘들이 다이나믹 디자인이 오르면은 얘들 자동으로 오르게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나왔던 모든 상황을 이 토대로 봤을 때 다이나믹이 문제되기 때문에 이브이가 떨어지는 것밖에 안 돼요. 현재 상황에 보면은. 맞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다이나믹이 지금 니켈, 원래 얘들은 타이어 이 뭐 그 공정 제조 막 이런 하는 애들인데 전혀 이차전지 관련이 없다가 뭐 때문에 부각됐죠? 니켈 채굴권, 이 인니의 니켈 채굴 광산에서 이제 이거에 관련돼서 라이센스 획득 때문에 맞죠? 부각됐잖아요. 니켈 관, 니켈 사업 관련해서. 근데 지금 다른 거 다 획득했는데 뭐만? 운송도 체결됐어요. 운송까지도. 이제 생, 이제 채굴하면은 이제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운송하는 회사 현지 법인도 지분을 최대 주주까지 올렸습니다. 다이나믹이. 그런데 여기서 가장 남아있는 게 채굴권 라이센스만 남았다. 근데 이게 좀 뭐 유월까지 뭐 얘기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 딱히 뭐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요거 때문에 늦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또 언제 얘기 나올지 모릅니다. 결론은 이것 때문에 그렇다. 이 니켈 채굴권 라이센스가 획득이 무산되면은 이브이 첨단 소재가 뭘 행해야 되냐? 다이나믹 디자인 다 디자인 지분 다 던지면요, 이브이 첨단 소재는 살아요. 근데 다이나믹 디자인에 물리신 분들은 난리가 나겠죠. 근데 다이나믹 디자인이 그렇게 뭐 이거를 버릴 수 있을 정도의 어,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맞죠? 경영진의 횡령으로 인해서 상장 폐지 요건돼서 거래 정지가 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은 아직 다이나믹 디자인은 매출 잘 뽑고 있어요. 그 기본 이 사업이 있어서 삼십억 이상 매출 내고 있잖아요. 삼십억 밑으로 뽑으면요, 바로 이거 상장 폐지 요건입니다, 여러분들. 결론은 뭐 아무튼 이브이 첨단 소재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아는 사람이랑 같이 얘기를 듣고 투자에 접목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피해를 안 보지, 다른 사람 얘기 잘못 듣고 하면은 진짜 안 돼요. 어, 항상 말씀드리죠. 아무튼 오늘 장 좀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이 온영두의 사태가 지금 이 번이 확률이 조금 더 높은데 여기에 긍정적인 반응을 해서 좀 반등을 이어보길 정말로 기대하는데, 우리의 선택권은 뭐다? 일단은 어느 정도 가격 오면 일단 우리의 선택권 매수할 수밖에 없어요. 평단가 줄이고 오천백 원 안 가면 어떡할 거예요. 가면은 그때 사면 되지만 한 번 더. 맞죠? 그래서 항상 이런 이제 시스템적인 거는 좀 기본적으로 좀 항상 로봇처럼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론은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제가 카톡방에서 항상 말씀드리죠. 문자로도 말씀드리는데 장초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수급이 현재는 이제 이렇게 좀 잘 마무리됐고 이제 뭐 이런 이제 기간수도 확인됐는데 아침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또 주말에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제가 오늘은 웬만하면 추천을 뭐 사라고 어느 정도 비중을 담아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또 주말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일단 전제 요건은 테슬라가 올라야 돼요. 맞잖아요. 그러면은 주말에도 한번 봐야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주말에 카톡방 입장해 놓으세요. 진짜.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자, 어떻게? 자, 이브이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죠. 여기 이렇게 이브이 첨단 소재 매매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이제 주말에 제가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어 제가 오늘 저녁에 어디 간다 했죠? 여의도에 좀 사람 좀 만나러 간다 했죠? 이 얘기를 또 썰을 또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제 영상에도 올리겠지만은 그 글로 한 게 더 정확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알려드리고 내용도 웬만하면 들어와시고 계시고, 카톡방 진짜 못 들어오신 분들은 어떻게? 자, 이브이 문자 달라고 어, 문자 이렇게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떻게? 제가 여러분께 아침마다 시나리오 보내드리죠. 시나리오. 아침마다 여덟 시 한 오십 분경에 시나리오 보내드려요. 이 시나리오 어, 이거라도 꼭 받아보셔라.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그리고 또 어제도 썰을 풀어드렸죠. 이 케이비에스에서 나온 거 보니까 여러분들 이 시사창 일 편도 있고 이 편도 있어요. 일 편 같은 경우는 이제 좋은 사람들 얘기 나왔죠. 이제 이 편이 지금 이거 이차전지 관련인데 딱 말 그대로 온영두 얘기 나온 거예요. 그냥 이 밑에 또 엮인 거 스튜디오 산타, 넥슨바이오 이것도 얘들이 일부러 안 푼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풀어버리면 너무 대놓고 저격하는 것 같으니까. 왜냐? 여기 또 몇 개는 게 뭐다? 미래산업이 엮여있다. 이게 뭐냐? 어, 옛날 김성태, 어, 이제 문재인, 이재명 뭐 이쪽 라인이니까. 그래서 얘가 좀 엮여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어요. 확실히. 대북 쪽도 송금 사건도 있고, 자, 거기 또 쌍방울도 엮여 있죠. 광림이랑. 그러니까 정부에서 일부러 타겟으로 잡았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얘들의 자금줄이 뭐다? 메이슨 캐피탈이다.
얘가 올랐어요. 오늘 여기, 여기도 엮여 있는데 얘는 또 올랐어요. 이브이가 엮여 있어, 같이 엮여 있는데 이브이가 문제됐으면은 얘들은 무조건 이브이 한 개를 올려서 먹고 사는 애들이에요. 이브이 주가가 오르면 어떻게 돼요? 넥슨바이오, 순수, 스튜디오 산타 다 올라요. 아이고야, 오늘 목이 왜 이리 아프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 얘들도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이브이가 무조건 올라야 되는 이제 그림이에요. 진짜 얘들 판을 잘라면 이브이가 무조건 올려야 됩니다. 자, 맞죠? 근데 메이슨 캐피탈이 올랐다. 이게 아무리 뭐 호재가 뭐 나오든 뭐든 간에 올렸다는 거는 이브이도 이 다이나믹에 대한 악재만 아니면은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충분히. 다음 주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진짜 이브이 제대로, 제대로 사고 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아무튼 이제 뭐 이게 시외도 좀 떨어지고 있을걸요? 음, 떨어지고 있네. 그래도 육천 원 선 비슷해요, 여러분들. 시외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 시외 뭐 다 끝난 건 아니지만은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아무튼 뭐 지금 다이나믹 같은 경우도 왜냐하면은 얘가 엮일 수밖에 없어요. 다이나믹이 이전에 어이구 이거를 빼고 다이나믹이 이거 예전에 그 유, 유상증자 관련해서 이거 취소했잖아요. 그 한다 했다가 안 하고. 거기에 대상자가 누구였냐면은 이제 제이컴 홀딩스라고 있어요. 얘가 이제 이백억의 유상증자를 받기로 했죠. 근데 이 회사의 자산을 보니까요, 이십일 년 자산 총계가 육억 칠천밖에 안 돼요. 부채가 칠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 어떻게 이백억을 내요? 아예 처음부터 이것만 보면 다이나믹은 정말 위험한 짓을 한 거죠. 그냥 말 그대로 이 기업을 버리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던 애들이 이제 지분적으로 제이엔의 쿼, 제이엔의 쿼티 파트너스인가? 그래요. 걔들도 매출이 없는 회사예요. 그런 회사들이 이 지분과 전환사채 등등으로 막 엮이다 보니까, 증자 관련 엮이다 보니까 결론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뭐 유상증자도 정말 빡세죠. 유상증자를 못해요, 기업들이 잘. 왜냐면은 이제 금감원에다가 유상증자를 하겠습니다, 증권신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여기서 안 돼, 너거 다시 제출해, 이거 우린 못 받아들여, 이거 하면 투자자 보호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면요, 이거 요새 정말 빡세, 유상증자 이거 시키는 게. 그렇기 때문에 다들 씨비 전환하는 거예요. 씨비. 씨비가 뭐예요, 여러분? 전환사채 아니에요? 이거를 사면은 나중에 이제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를 이제 받는 거죠. 사놓고 주가 오르면 개 thank you예요. 근데 주가 떨어지면은 씨비 산 사람 어떻게 돼요? 좆된 거죠. 근데 어떻게 된다? 이브이에 이백억 넣은 사람, 이 씨비 투자자들 어떻게 된다? 주가 떨어지면 좆되는 거예요. 이 돈 다 뭐예요? 사채시장, 사채시장 나온 돈 아니에요, 이거? 사채시장 나왔다 괜히 이거 날리면은 씨 와서 칼 맞고 난리 날 건데 차라리 깜빵 가고 말지. 주가 조작 걸리더라도. 이런 마인드란 말이에요, 세력들은. 원영주도 그런 마인드인데 어, 이만은 뭐 깜빵까지 안 갈 거예요. 지금까지 얘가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는.
얘를 건들면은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얘는 암살을 하던가, 얘를 입을, 입을 막기 위해서 뭐 이전에 벌어진 것처럼 암살을 하던가, 혹은 이제 얘가 나 누구랑 엮였다 이 나발만 사발 한 풀어버리면은 그냥 우리나라 정치인 엮일 사람 한둘 아닐걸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얘를 못 건드려요 진짜 실제로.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시황이 이래요 진짜. 아무튼 이런 정치적인 이슈도 그렇고 이 회사의 이 관계도 그렇고 등등 모든 거를 다 알아야 돼요. 특히 이런 작전주 같은 거는, 세력 작전주 이런 건요, 일반 차트 보고 이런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이런 모든 거를 다 알고 이제 건드리는 거지, 이런 것도 모르는 것들이 어떻게 이 기업이 생겨났고 어떻게 진행됐고 여기까지 왔는지 이런 건 단계도 모르는 것들이 하는 얘기는 절대 듣지 마세요. 심지어 상장 폐지의 요건이 어, 뭔지도 모르는 누구와 제 맨날 영상 따라하는 그 사람과 똑같이, 예? 이 상장 폐지 요건부터 확인하고 뭐 방송을 하든가 해야 되는데 영상 올리던가, 이 영상도 안 되고 뭐 상장 폐지 요 뭐 된다 뭐 이런 이제 사람들에게 공포심 유발시켜서 주가도 떨어뜨리게 만들고 있고, 어디고 오히려 걔가 더 저는 세력 같아요 진짜. 또 보니까 카톡에 세력이랑 카톡한 거 나오던데 뭐 조작인 것 같기도 한데 조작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그 사람이 더 세력 같아요. 공포심 유발이에요. 상장 폐지 요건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상장 폐지 벌써 된다고 난리를 쳐요 여러분들. 얘가 자본잠식 일어난 것도 아니고 보세요, 이브이첨단소재 자본잠식이 어디 있어요 여기 지금. 심지어 흑자 전환했어요. 매출도 삼십억 넘잖아요. 절대 상장 폐지 요건이 발생이 안 돼요. 넥선바이오가 지금 뭐 여기 횡령을 뭐 그런 것도 없고, 솔직히 넥선바이오 최대 주주가 회사잖아요. 회사가 하는 건 상관없고 이게 사람이 하면 모를까. 자, 보세요. 자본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부채가 올라갔지만은 자산이 더 증가했어요. 실제로 흑자 전환에. 이걸 뭘 봐서 상장 폐지 요건이 발생한다는 것이 저는 아직도 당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이걸 좀 항상 확인하시고 들으셔라. 자, 주말에 웬만하면 카톡 들어와, 카톡방 들어와 계시라고 했죠. 제가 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어, 이브이 세 글자 적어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 자, 이브이 문자라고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어떻게 한다? 제가 어 이제 저게 언제냐? 아치, 저녁에 아, 저, 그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 시나리오 보내드린다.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웬만하면 카톡방 안 들어오시면은 문자라도 받으세요. 이거를 항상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무튼간에 다들 이번 주 고생하셨고, 아니 이번 달 자체를 고생하셨어요 진짜. 어, 진짜 다들 마음이 힘드셨을 건데, 그래도 뭐 제가 이브이로 수익이 늦게 나면요, 제가 다른 종목 알려드려서라도 수익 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셔도 됩니다. 자, 내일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주말에 처음으로 진행해 보는데 다들 제가 시간 되면 바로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들 그때 좀 많은 썰을 풀어드릴게요. 이 주식시장에 대한 더러운 이런 이제 그런 거를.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고 다들 이제 주말에는 푹 쉬시는 걸 정말 추천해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진짜 주식시장에 닫아버리고 그냥 뭐 심지어 아무리 신경 쓰이면은 그냥 제 영상 보시고 하시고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푹 주무시고 월요일날 이제 맑은 정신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일 라이브 방송 시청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고생하셨고 어 이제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알밤주식티비에서 제가 칠월달 유망 종목 이 탄 올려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알밤주식티비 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 있죠. 여기 여기 보시면은 칠월달 돈 버는 유망 종목 이 탄. 자, 어디다? 칠월 일일 언제 예약해놨다? 열두 시에 점심때 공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들 확인하셔서 칠월달 유망 종목 일 탄, 이 탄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말씀드릴게요.